기자가 된다는 거는 질문을 잘하는 사람이 좋은 기자거든. 자기가 원하는 그 의문을 풀기 위해서 기자가 있잖아. 국민의 의문을 풀어주는 그런 질문을 해줘야 되잖아. 질문을 잘하는 기자가 되려면 뭐가 돼야 돼? 공부를 해야 되지. 공부를 하려면 어디서나 한쪽에 있으면 안 돼. 한쪽에 서 있는 사람은 좋은 기자가 될 수가 없어. 뭐 누구든지 다들 다 한쪽에 있거든. 다들 자기네들이 듣고 싶은 소리만 듣는 거야. 그러니까 양쪽의 소리를 다 듣고 양쪽을 다 비판할 수 있고 양쪽에 다 좋은 질문을 던지는 그런 기자가 돼야 돼. 그래서 그 평형을 지키는 밸런스를, 시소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그런 기자가 돼야지 남들 보고 기울어진 운동장이니 뭐니 하는데 자기도 한쪽으로 치우쳤다. 다들 치우쳤다. 이게 보여. 그래서 누구나가 다 좋아하는 거 있고 싫어하는 거 있고 다 있어요. 근데 자기의 그런 취향을 말하는 그런 기자는 자기 입맛에 맞는 거를 찾아다니는 기자는 기자의 자격이 없어. 기자는 자기한테 자기 철학에 맞든 안 맞든 간에 일단은 취재를 해서 국민들 앞에 제대로 된 그런 눈으로 제대로 보는 국민들의 눈앞에 그걸 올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 자기가 이미 판단 다 하고 자기 취향에 맞춰서 자기가 선입견을 가지고 자기가 다 답을 낸 다음에 취재를 해서 거기에 자기가 답을 주는 게 기자가 아니야. 기자가 그렇게 되면 오보에 빠져. 완전히 뭐든지 자기 주장하려고 기자 노릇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기자들은 그건 정말로 큰일 날 사람들이야. 나라 망치는 사람은 거기에 있어. 기자는 잘 파헤쳐서 진실을 올려놔. 진실을 올려놓기만 하면 돼. 진실이 올라오면 그거를 판단하고 거기에 의견을 대고 그래서 이 시대에 맞는 결론을 내리는 국민들이 진리를 새로이 만들어 가는 것이야. 진리라는 건 그렇게 우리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맞는 상식을 넘어서 모두가 지키고자 그렇게 염원하는 무언가를 세우는 것을 말해.
그렇게 세운 것이야. 잣대가 딱 서 있어야 돼. 그건 누구를 위한 잣대인가? 모두를 위한 잣대. 진리의 진짜가 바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한자야. 그리고 리는 그것을 가지고 잘 다스리는 것이다. 사람 마음도 다스리고 국민도 다스리고 일단 자기부터 다스려야 되거든. 대통령이 될 사람, 정치인이 되는 사람은 자기부터 자기 마음부터 잘 다스리는 사람이 돼야지 그 다음에 그 진리라는 거를 깨쳐서 잘 다스리고 나면 그러면 가족도 이웃도 나라도 세상도 다스리는 사람이 되는 거야. 바로 그게 그냥 공자의 수신제가 치국평천한데 그런 거를 하기에는 우리가 진실을 만날 수가 없어. 지금 언론들이 다 거짓되고 자기 그런 사적 관심에 빠져 있기 때문에 공평하지 않아서 그게 지금 현실이야. 우리나라의 현실. 이쪽이든 저쪽이든 다 기울어졌더라. 내가 보니까. 그렇게만 보면 진짜 뭐 묻은 개가 뭐 나무란다고 그런 식이 돼서는 안 된다. 내 개인적인 관점은 견해는 조금 떨어뜨려 놓고 정말 진실을 보도하는 그런 기자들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그것이 나를 치더라도 자기를 치는 일이 되더라도 그게 진정한 기자거든. 자기가 이미 잘못 길을 들어서서 자기가 자기의 혀를 베는 그런 짓을 하더라도 그거를 말할 수 있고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은 기자상을 받을 수 있어. 그 정도 용기 있는 사람이 이 시대에 있을까? 그렇게 교육을 못 받았는데 저런 지도자들 밑에서 그런 어른들 밑에서 그런 것만 보고 자랐는데 이런 걸 꿈꿀 수 있을까? 나는 그렇게 안 된다고 생각했다가 요즘의 젊은이들의 그 개딸들 그런 움직임을 보고는 새로 희망이 생겼다고. 그런 젊은 기자들이 나왔으면 좋겠어. 정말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고 내가 솔직하게 그 사실을 밝히겠다. 진실을 밝히겠다. 기자의 생명은 거기에 있어. 그래서 사실만을 기록하는 사람. 자기가 막 만들고 미화하고 아니면 빼고 더하고 이러면 그거는 진짜로 나중에 그 사람은 갚을 일이 너무 많아져. 자기 못해. 그런 사람들은 또 자살해. 그렇게 살지 말으라고. 자살이라고 꼭 몸을 끊어서가 아니야. 자기 인생에 자기의 주인이 안 되면 자살이야.
그렇게 질질 끌려다니면 그거는 자기를 죽인 거니까 그걸 자살이라고 하거든. 육신의 목숨은 그건 또 다른 이야기고 그건 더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고 비겁하면서도 또 살아남으면서 또 그렇게 자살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지. 그렇게 살지 말아라, 기자들이요. 그러니까 기자들의 자기의 사견이 들어가는 순간 진실은 흐려지는 거야. 오히려 그걸 듣는 사람이 저거 지소리 아니야? 하고 자기가 저렇게 말하고 싶은 거 아니야? 라고 의혹을 갖게 되는 순간 그 진실이 오히려 파묻히는 거야. 그런 위험을 감수하지 말아라. 그거는 열심히 일하고도 손해보는 일이잖아. 그렇게 열심히 탐사해놓고 그러고는 자기 사견을 딱 붙이는 순간 아, 넌 그쪽 파구나. 그러고서는 사람들 덮어버린다고. 뭘 믿어? 안 믿을래. 이렇게 되는 마음이 생기게 한다고. 그래서 그런 거는 하지 말아라. 국민들 똑똑하니까 국민들이 알아서 판단할 때까지 놔두고 자기는 자꾸 진실만 날라주는 사람이 되면 돼. 너무 급하게 자기가 판단 내리지 않아야 돼. 카피를 붙여놓는 그 행위가 사견이야. 카피를 그게 자기 마음에 들어서 그걸 카피를 하는 거니까 그게 사견이라고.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구나. 그걸 옮기는 사람은 나 이런 사람이에요 하고 말하는 거라고. 쓸 줄 모르면 그냥 열심히 취재를 해서 남의 거 그거 따라 하지 말고 뭐 하나라도 남이 발견하지 못한 거 새로운 걸 발견해서 그거를 날라다 주는 사람이 돼야지. 뭐 무슨 특종 잡을 생각이 있으니까 자기한 평생에 그런 거 안 와. 근데 진짜 특종은 아주 작은 데서 있어. 귀 기울이면 아주 작은 소시민의 생각에 귀 기울이면 거기에서 특종이 나와. 어디 큰 데서 나오지 않아. 그래서 그런 아주 작은 힘이지만 없으면 안 되는 이 나라를 구성하는데 없으면 안 되는 그 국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거기에서 특종이 다 나와요. 자기 사심 없이 귀를 기울여야 돼. 편견 없이. 그게 기자가 해야 할 일이야. 여러 가지 기자의 덕목이 있지만 지금 이 시대에서는 그것이 오로지 내가 기대하는 바야. 그나마도 좀 괜찮은 젊은 기자들은 갑자기 유명해지거나 갑자기 어떻게 뭐 대서특필하는 걸 하나 만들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그런 훈련을 해나가야 된다. 남들이 듣던 말던 자기는 사실만 자꾸자꾸 퍼다 나르는 사람, 자꾸 발견해서 올리는 사람이 돼주면 돼. 그러다 보면 그게 쌓이면 그게 근육이 돼서 사람들이 그런 근육질을 못 알아보지를 않아. 다 알아봐. 그 정도로 해서 탄탄해진 그런 기사는 기사 내용이 힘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글을 쓰는 사람이나 읽는 사람이나 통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다리지를 못하고 지금 당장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자기를 키우는 기회를 놓쳐. 지금은 그런 식으로 자기를 훈련을 해보는 시기야. 얼마나 쓸 게 많은 지금 그런 때가 왔어. 이럴 때를 놓치면 이제 기회가 안 와. 지금 그런 연습을 좀 해야 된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나가서 시민들과 대화를 하고 아주 작아도 진짜 진실이 담겨있는 이야기를 담아내는 사람. 이쪽 저쪽 따지지 말고 골고루. 그것만 해도 아주 큰 일을 해주는 거야. 난 그런 젊은이들이 많이 나와주기를 바래.